썸, 설레는 그 이름만 들어도 두근거리시죠? 하지만 썸의 시작과 끝은 종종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곤 합니다. 오늘은 썸을 탈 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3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 연락 빈도에 대한 착각입니다. 썸을 타는 사이라면 매일 혹은 자주 연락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연락을 자주 하는 것은 좋은 신호일 수 있지만 연락 빈도가 썸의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연락 빈도가 줄어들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당신에게 호감이 있다면 뜸한 연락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이어가려는 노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연락의 빈도가 아니라 연락을 할 때 나누는 대화의 내용과 진심입니다. 두 번째, 만남의 횟수에 대한 착각입니다. 썸 단계에서는 자주 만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자주 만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만남의 횟수가 썸의 깊이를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남의 횟수가 적더라도 만날 때마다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만남의 횟수가 아니라 만남의 질입니다. 세 번째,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착각입니다. 썸을 타는 동안 상대방이 보여주는 모든 행동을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칭찬, 호의적인 말투, 사소한 선물 등은 좋은 신호일 수 있지만 이것만으로 썸의 성공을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상대방의 행동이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예의상 하는 행동인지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알기 위해서는 그의 말뿐만 아니라 행동, 그리고 당신을 대하는 태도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썸은 설레고 즐거운 과정이지만 때로는 착각과 오해로 인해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3가지 신호를 기억하고 썸을 더 현명하게 즐기세요. 여러분의 썸을 응원합니다.